39살 정묘생 토끼띠 아홉수풀이를 꼭 하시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물어보시고 하세요. 그리고 51세 토끼띠는 내가 덕을 쌓으면 이제 자꾸 인덕이 쌓여져서 좋은 일이 도모할 수가 있다. 사업문은 열려가요. 근데 사람은 조심하라는 걸 강조합니다. 그리고 금전에는 걱정 없을 것이다.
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천지당 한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2025년 하반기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저희 본격적인 토끼띠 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지금 1년에 거의 절반 가까이 지나온 시점에서 올해 상반기까지 토끼띠 분들 좀 어떻게 마무리하셨던 분들 많았을까요?
네. 뭐 반반 아니었겠나. 들삼재 이제 들어오는 삼재였기 때문에 그래도 요즘들은 뭐 내방자들도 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네네.
이 뭐 삼재풀이 다 했다. 요즘들은 삼재풀이 다들 하고 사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예, 그러기 때문에 이 삼재풀이를 하면 정말 효력이 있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뭐 그렇게 들삼재라도 그렇게 뭐 나빴다 이러는 사람들을 많이 못 만났어요. 저도 상담하면서.
네네네네.
그렇듯이 저희가 이제 사주팔자가 안 좋을 거다, 올해 너무 나쁘다 하는 그런 이제 사람들도 있었겠죠. 있고 그랬는데 거진 삼재 풀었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빌면서 살고, 왜냐면 토끼띠도 다 이제 신의 기운이 영물이거든요. 그러니까 토끼 자체가 그다음에 영이 맑고 또 뛰어나고 머리가 많고 지혜롭고 총명하고 하던 그런 띠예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다들 요리조리 잘 지혜롭게 상반기에 잘 살아오지 않았겠나. 삼재치고는 반은 어려웠어요 하는 분이 있었겠지만 반은 어머나 괜찮았어요, 좋은 일도 있었어요 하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주마다 뭐 개인 편차는 다들 있으시겠지만, 네네.
네. 당연하죠. 네.
어쨌든 가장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는 앞으로가 어떻게 될까이실 것 같아요.
다들 그래요. 다들 앞으로가 어떨까가 그런 기대를 하는 거고, 우리가 20대, 30대까지는 자기의 어떤 진로 문제, 자기의 어떤 이제 미래에 대한 뭐 이제 걱정, 아니면 이제 뭐 결혼을 안 했으면 상대방을 만나는 거.
네네. 네.
근데 요즘들은 또 이혼율도 높아서 다시 살다 보니까 안 맞아. <laughs> 그래서 좋은 인연 다시 만나려고 해서, 그래서 나 좋은 인연 만날 수 있을까? 뭐 그런 연애궁합, 뭐 내지는 인연이 오나, 뭐 이런 거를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금전을, 우리가 이제 돈을 제일 뭐 우선시하죠.
네네네. 네. 그죠. 가장 또 궁금한 거.
근데 그 돈을 버는 것도 직장의 상사며 뭐 그죠, 내 운을 좋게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인연법, 그런 부분에서 내가 정말 좋은 귀인을 만날 수 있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이제 다들 토끼띠들은 특히나 더 잘 이제 신중하게 상반기에 그런 부분을 검색해서, 그래서 검증받은 선생님들한테 한번 상담이라도 해보고 좋은 인연을 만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시고, 또 50대, 60대에는 아, 내가 잘 살아가는 데는 또 건강에 대한 부분, 또 돈을 가지고 있었으면 잃지 않는 부분, 계속 꾸준하게 노력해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우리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도 또 이렇게 상반기 운세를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듣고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토끼띠 분들 나이대별로 운세 알아볼 텐데 가장 먼저 27살 토끼띠 분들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토끼띠 27살은 우리가 뭐 일곱 성주라고 뭐 27세부터도 성주라고 해요.
네네네.
그러면은 성주에는 문서가 들어온다든가 승진을 한다든가 좋은 인연을 만난다든가 뭐 합격의 대운이 있다든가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오.
그러니까는 우리가 뭐 성주 대운의 나이가 이제 5, 60대 된 사람들은 또 생각이 다르지만 20대에는 아주 그런 큰 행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27살 토끼띠 이제 그 기묘생이라고 하는데 이 토끼띠들은 사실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상반기, 하반기 이제 삼재도 잘 풀었어요.
네.
부모님 말씀 잘 듣고 하려는 진로 잘 선택했어요 하는 분들은 상반기 상승세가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이 재밌죠. 좋은 인연도 만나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솔직히 뭐 내가 결혼이나 이런 부분은 아니잖아요.
네네네.
그죠?
네네.
그렇지만은 내가 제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세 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잡는 거죠. 27에 뭐 승진이 있어요, 뭐 대박이 나겠어요, 이런 거는 사실 별로예요. 그건 아직까지 때가 아니기 때문인 거죠.
그렇죠. 네네네.
그렇지만은 내가 기틀을 잡는다는 거, 자리를 잡는다는 거, 내가 앞날을 내가 잘 돌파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초, 그런 기틀을 잡는 그런 해운년 상반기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려드리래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이고 남성분이고 27살의 토끼띠는 아마도 상반기에 그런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귀인을 만나고 좋은 이제 선택, 이런 부분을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토끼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혜를 꼭 가지고 살도록 그렇게 염원하세요.
네네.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기독교든 불교든 무속 토속 신앙이든 그렇게 기도를 할 때 항상 지혜를 달라고 하세요. 네, 그렇게 하면 토끼띠는 아마 성공을 살아가면서 항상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수를 누릴 겁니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20대 토끼띠 분들도 뭔가 많이 변화 변동이 일어나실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그럼 39살 토끼띠 분들 하반기 운세 좀 어떨까요?
네. 네, 39살 정묘생 토끼띠예요.
네.
이제 39살 토끼띠는 아홉수가 나쁘다는 말씀은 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아홉수 풀이를 꼭 하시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네.
나는 그런 거 돈 들여서 하기 싫어요. 그러면은 조심조심 또 조심을 해야 돼요.
네네네.
그래서 들어오는 삼재에 삼재풀이 했다 해도, 아, 삼재풀이 했는데 나 이렇게 너무, 너무 되는 거 없는 것 같고 금전이 꽉꽉 막히고 노력해도 내가 노력한 거에 반도 3분의 1도 못 찾아오는 것 같아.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어요.
네네네.
아홉수가 막혀서 그래요. 그럼 모든 아홉수가 다 그러나요? 근데 요번에 삼재의 아홉수까지 겹치기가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잘 해결하시면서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고, 뭔가 상반기에는 벌리지 마세요. 절대로 뭔가 지금 답답하니까 좀 더 돈을 들여서 인테리어를 뭐 고친다든가 아니면 좀 더 돈을 들여서 투자를 좀 더 변형을 갖는다든가 내가 지금 뭐랄까 직장생활 하는 게 답답하고 힘드니까 장사를 해본다든가 누구 게임에 빠진다든가 솔직히 안 좋은 수가 너무 많아요.
네.
39살 토끼띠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다 피하셔야 돼요. 그리고 정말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물어보시고 하세요. 꼭 물어보시고 그러고선 처방을 해야 된다면 처방까지 해 다니면서 그렇게 그렇게 해도 어려우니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방향으로 예, 참으세요.
네네네.
네.
안정적으로 좀 넘어가시는 게 더 낫겠네요.
네, 그렇죠. 투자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게 뭐 뭔가를 더 확장하려고 하지 말고 변화 가지려고 하지 말고 앉은 자리에서 좀 참으면서 그러면서 예, 인내하고 나가도록 하시라. 그럼 좋은 건 없나요? 예, 죄송해요. 좋은 거는 별로 없어요. 노력한 만큼 3분의 1도 못 걷어들인다 하셨어요. 우리가 어떻게 다 좋은 얘기만 하겠어요. 그죠?
네네네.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을 예, 생각하시면서 차분차분하게 올해 한 해 상반기를 잘 넘겨가시도록 노력하시면 그러면 또 내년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40이 되고 눌삼재라 눌삼재는 조금 낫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생각해서 우리가 평생을 살면서 대운도 들어오지만은 아군의 운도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럼요. 네네.
당연하잖아요. 저희 무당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빌고 살고 조심해서 살고 그죠?
네네.
안 나가도록 노력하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잘 넘기시도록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엔 그럼 이제 51세 토끼띠 분들은 좀 어때 보이실까요?
네, 51세 이제 을묘생 토끼띠라 그래요.
네네.
네, 근데 51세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은 내가 볼 때는 좀 총기 있는 총명한 분들이 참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머리가 좀 좋게 느껴지고, 아, 내가 좀 남들보다도 머리에 들어가는 상식이 빨리빨리 들어가고 공부도 빨리빨리 들어가서 나는 그런 대로 자리 잡고 살아요.
네네.
나는 먹을 만큼 해놓고 살아요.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
네네.
여성이고 남성이고 아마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인덕이 없어요. 인덕이. 인덕이 없어. 51살 토끼띠가. 근데 올해 을사년에는 어떠세요?
네네네.
그러면 예, 을사년에도 상반기에 아마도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지 않았을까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어요. 믿었던 사람한테 발등을 찍혔다든가 뒤통수를 맞았다든가 그래서 내가 금전을 잃었어요. 아니면 내가 상처를 받아서 금전을 잃지 않았는데 건강이 안 좋아졌어요. 뭐 마음으로 상처를 제가 너무 크게 입었어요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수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상반기에는 치유할 수 있을까요?
사람으로 상처받은 거는 사람으로 치유를 해야 좋다는 이야기해요. 그러는데 그게 좀 어려우실 거예요. 올해 상반기에는. 그러니까 조심 또 조심을 하고 사람 가릴 줄 알아야 돼요. 그러셔야지 상반기에 다치지 않습니다. 금전의 운은 내가 아까도 말씀드린 안정적인 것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고, 머리가 좋고 공부는 잘 되지만 사람의 인덕이 없으니, 인덕 없는 거 그러면 어떻게 해결하나요? 인덕 없는 거는 사람들한테 없는 사람한테 베풀어서 내 인덕을 쌓아야 되겠죠.
그렇죠.
아마도 전생이나 우리 조상에서 덕을 많이 못 쌓아서 그래서 내가 인덕을 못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덕을 많이 베푸세요.
네네네.
없는 데다가 좀 갖다가 베풀어서 내가 덕을 쌓으면, 그러면은 아마 상반기에는 바로 받진 못해도 내년이나 또 그 후년이나 이제 자꾸 인덕이 쌓여져서 좋은 일이 도모할 수가 있다.
네네.
그리고 51세 토끼띠는 사업문은 열려가요. 근데 사람은 조심하라는 걸 강조합니다. 그리고 금전에는 걱정 없을 것이다.
네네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63세 토끼띠 분들은 운세 좀 어때 보이실까요?
63세 계묘생 토끼띠라고 해요.
네.
근데 63세 토끼띠는 제가 볼 때는 우리가 60 환갑이 넘고 나면 자기들이 다 많이, 예, 자기라서 죄송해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본인들이 다 깨우쳤다고 생각을 하고, 조금, 입 바른 소리도 좀 잘하고, 토끼띠들이 명석해요.
괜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머리가 빨리 돌아가니까 말이 빨리 튀어나와요.
네.
<laughs> 그러면 사실은 어떨 때는 조금 예, 좋은 이렇게 인상을 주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조금 한 번 더, 두 번 더 생각하고 말을 뱉어낼 수 있도록 조심을 하시고, 그리고 말로 인해서 사람의 인연을 잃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조심 또 조심을 하시면 좋겠고요.
네네네. 네.
상반기에도 운세가 나쁘지 않아요. 금전운도 괜찮고 모든 것이 다 편안했을 거예요.
네네네.
삼재였는데도 올해는 내가 복삼재인가? 명삼재인가? 좋은 삼재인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편안하고 괜찮은 분들이 많이 있으셨을 거고, 상반기에도 마찬가지예요.
네.
상반기에도 괜찮습니다. 환갑, 진갑 다 넘기고 나니까 내가 살아가는 지혜가 생기고 뭔가 모르게 내가 나쁘게 안 살고 착하게 살았을 것 같아요. 계묘생 토끼띠, 63세 토끼띠 여러분들.
네네네.
예, 그러기 때문에 이제 살아가면서 이렇게 내가 착하게 살은 선행이 이렇게 나이 들어서 내가 말년이 좋구나 하고 느끼는 분들이 많을 거고, 특히나 올해 25년도 상반기에는 금전 문제, 그러고서는 내가 이때까지 골치 아프게 안 풀렸던 문제, 또 하나 자식의 문제도, 자식 내 마음대로 안 돼요. 돈 많은 재벌들도 자식 문제는 해결하기 어려웠었다 했어요. 그렇듯이 그런 자식이 그러면 어떻게 내 마음대로 편안하게 잘 풀릴까요? 자식의 문제가 편안하게 풀린다는 거는 그만큼 조상이 편안해지신다는 거고, 조상이 도와서 자식의 마음을 돌려서 부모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다고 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식이 만약에 말을 듣기 시작하면 아, 조상님께서 나한테 마음을 열었구나 이렇게 마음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부부간의 갈등이 있었다든가 이런 부분도 완화되고 해결되고 또 그리고 이동수 변동수도 있어요.
네네네.
그러나 잘 지혜롭게 생각하셔서 정말 이동을 해야 되나 변동을 해야 되나 이런 부분 생각하셔야 되고요. 문서도 들어옵니다. 근데 문서도 요즘 아시죠? 문서 잘 잡아야죠. 문서 잘못 잡으면 오히려 그 문서가 더 골치를 아프게 해요.
네네네.
욕심내지 마시고 좀 편안하게 하시고 또 너무 조금 답답하다 싶으면은 기도 많이 하셔서 본인들이 깨친 대로 예, 본인들이 공수를 받아서 예, 그냥 바로바로 직설적으로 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생각해서 잘 따져보시고 하시면 예, 상반기 운세 좋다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토끼띠 분들 이제 하반기 다가오는 시점에서 온게 많이 궁금해 하셨을 텐데 오늘 잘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위에 있는 번호에 연락 주셔서 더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바쁜 관계로 전화 상담을 하시면 언제든지 저녁 늦게까지라도 예, 해드리니까요.
네.
저는 1시간씩 가족 4분까지 봐드려요. 좀 서비스로. <laughs> 그러니까 예, 그렇게 해서 전화 상담 의뢰하셔도 충분히 오셔서 상담하는 거하고 똑같이 점사 나오니까요.
네.
그렇게 해서 많은 예약을 하셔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